안녕하세요. 저는 그림 그리는 사람 김보희입니다. The Days는 사실은 큰 거 백 호 스물일곱 개 작업을 옛날에 했어요. 그때는 저 그 대문자 the자를 넣어서 the Days 해가지고 그런 어떤 특별한 한 날을 말한 거고요. 이번에 작품은 거기서 영감을 얻어서 제목을 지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소문자 the Days 그래가지고 그 날들, 제주도에서 내가 사는 그 삶, 그런 날들, 그런 걸 여러 가지를 합쳐서 the Days로 했어요. 저는 동양화를 전공했기 때문에 동양화 물감으로 거의 다 했어요, 이번에도. 지금은 제가 이제 방법을 찾아가지고 천을 하되 천에다가 아무 칠이 안 돼 있는 쪽에다가 하도를 먼저 칠하거든요. 밑칠을 하는데 밑칠을 다 한 다음에 그다음에 동양화 물감으로 해요. 그래서 그걸 뭐 꼭 굳이, 굳이 동양화 물감으로 해야 되느냐, 서양화 물감은 어떠냐, 아크릴이면 어떠냐 하지만 동양화에서 나오는 색감과 아크릴과는 또 좀 다른 색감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걸 표현 못하고 내 마음에 안 드는 색깔이기 때문에 뭐 굳이 내가 동양화를 했으니까 재료는 동양화를 쓰고 있어요. 아, 십 년 전인가? 더 됐을 것 같기도 한데 이것을 내가 입체로 한번 하고 싶다. 근데 입체를 하고 싶은데 기회가 없는 거예요. 재료도 잘 모르고 조각도 해본 적이 없고 누구 도움도 못 청하고 그러다가 우연히 이번에 어, 처음으로 내 작품을 입체로 표현해 주는 거, 그게 저는 너무 기뻤어요. 그래서 해봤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. 이천삼 년에 왔을 때도 제주도가 너무 좋아서 여기 와서 이제 말년을 와서 지내자 이런 마음으로 그 전에 벌써 작정을 하고 집을 짓고 그리고 이사를 온 거예요. 아주 싱싱한 생명력 이런 걸 제주도에서 느꼈어요. 서울서 살다 보니까 여기 오니까 너무 싱그럽고 초록색도 너무 좋고 살다 보니까 그림도 바뀌고, 그러니까 작가는 내가 보기에는 어, 환경의 지배를 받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좋아서 내려와서 살면서 내 그 작품도 달라진 것 같아요. 내가 추구하는 것이 사실 결국은 자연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그 자연이라는 것이 너무 넓어요. 어떻게 생각하면 인간도 자연의 일부이기 때문에 또 나중에 내가 인물을 그릴 수도 있지만 자연에서 어떤 원리를 나는 찾는 것 같고 거기에 다 철학이 들어있고 거기에 다 인생의 어떤 길도 들어있다고 생각을 해요. 거기서 난 모든 걸 자연에서 찾으려고 노력을 하죠.
내가 그림 그릴 때 나도 자연을 다 보지만 내가 감동이 오고 내가 너무 좋을 때 이제 그걸 표현을 하잖아요. 근데 제가 표현한 거를 보는 사람도 같이 느끼고 좋아해 주면 그거보다 더 행복한 게 없죠. 그래서 이렇게 와서 나랑 똑같은 감정을 느끼고 내 그림을 좋아해 주면 그게 제일 행복하죠. 그래서 제가 더 자연을 그리고 구상을 하는지도 몰라요. 추상을 할 수도 있지만 추상에서 더 이렇게 많은 사람이 느끼는 것보다 금방 봐서 알 수 있는 그림, 그러면서 자기 감정을 건드릴 수 있는 그림이 더 많은 사람이 좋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요. 내가 생전에 처음으로 제 그림을 입체화시켜서 조각을 만들었던 게 처음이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뜻깊었는데 또 영상까지 해서 그런 전시가 그동안은 없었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뜻깊은 전시인데 그 현대미술관에서 많이 도와줘서 그 좀 감사 표시하고 싶어요. <laughs>